경북도의회에서도 대구경북 신공항 건설 추진에 따른 논란이 도마 위에 올랐습니다. 대구시의 불통과 경북도 행정의 무능함을 강하게 질타했는데 십 일 개회한 도의회 임시회 오 분 자유발언 주요 내용을 이정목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십 일 열린 제삼백사십이 회 경상북도의회 일 차 본회의. 오 분 자유발언에 나선 이충원 의원은 대구경북 통합신공항 건설과 관련해 일방적이고 독단적인 대구시의 불통행정과 빈껍데기 공항 이전을 수수방관하는 경북도의 행정 무능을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의성이 군위의 수많은 사안을 양보하면서 지역 내 항공물류와 항공정비 산업단지 등 항공산업 육성을 전제로 공동합의문에 동의했음에도 대구시가 약속을 어기고 의성 주민들을 일방적으로 호도하며 지역 이기주의를 부채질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대구시의 일방적인 행위에도 경북도가 안일하게 대응하고 있다며 도의회가 적극 나서야 한다고도 주장했습니다.
의성과 경북에 아무런 실익이 없는 현재의 통합신공항 추진 방식은 즉각 중단되어야 하고 당초 공동합의문에 약속한 대로 화물터미널 의성 유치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할 것이며 이를 무시하고 대구시에서 지금처럼 일방적으로 추진한다면 대구 경북 통합신공항 이전 사업은 전면 백지화되어야 합니다.
재해 피해 농가의 영농회복 지원을 위한 추가 제도 신설을 촉구하는 목소리도 나왔습니다. 남영숙 의원은 피해 농가 대책 방안이 일정 기간에 발생한 피해에만 한정돼 실효성이 크게 떨어진다며 정부와 정치권을 대상으로 한 새로운 제도의 신설을 촉구했습니다.
현재의 재해복구비와 농작물 재해보험에 대한 조속한 제도 개선과 함께 비보험 작물의 보상, 경영비 지원 등 농가의 경영 안정과 영농 회복을 지원하는 새로운 제도 도입을 정부와 정치권을 대상으로 적극 촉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밖에 임기진 의원은 독도 관련 예산 삭감과 관련해 독도 영유권 수호 예산을 경북도가 나서서 지원해야 한다고 꼬집었습니다. 한편 십 일 개회한 제삼백사십이 회 경상북도의회 임시회는 행정사무감사 계획 수립과 도정질문 등의 일정으로 오는 이십 일까지 이어집니다. HCN 뉴스 이정목입니다.